꿀돼지는 신경 쓰지 마, 보야. 우리 이기는 게 중요해.
<laughs> 알았어.
못 이기지. 당신이 껴있는데 어떻게 이겨.
얘는 그냥 NPC라고 생각해, 보야. NPC라고 생각해.
알겠어. 야, 친구들 안녕. 그래도 이 몸은 캐리했다, 여러분들.
아직 소떡이 따뜻하다, 보야.
형, 이 방에 꿀돼지 들어왔어요.
보야.
꿀돼지.
보야.
뭐야, 밥 먹었냐?
예.
꿀돼지 신경 쓰지 말고.
예.
어,
혁준이 형님, 저 그 토스트 먹었습니다, 아까.
그래,
소떡으로 마판할까,
예, 예.
맛있었냐?
보야? 보야, 소떡으로 마판할까?
음,
거절 눌러?
아, 그럴까? 그럴까?
나 유미 한 판만 하고 싶어.
오케이, 오케이.
나 진짜 존나 하고 싶어, 진짜로.
음.
혁준이 형 지금 성태 형이 지금 형 말하는 거 지금 견제하는데 지금?
한 판만 하자, 보야. 누구?
왜 저런지 모르겠어.
건즈?
어.
꿀돼지는 신경 쓰지 마, 보야. 우리 이기는 게 중요해.
<laughs> 알았어.
못 이기지. 당신이 껴있는데 어떻게 이겨.
얘는 그냥 NPC라고 생각해, 보야. NPC라고 생각해.
알겠어. 아, 지나가면 말 거는 거.
신경 쓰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
음, 음.
너 여기서 스피커 테러하지 말고 예찬 씨한테 가서 말동무나 좀 해줘. 아, 예찬 씨 혼자 있는데 어떻게 여길 들어와?
맞아.
예찬이는 맨날 저기 있더라. 예찬아, 넌 내려와라. 어, 불러올게.
혼자 하고 있는데 혼자서 외로워가지고.
어. 형 사랑방으로 갈까 우리?
뭐야, 사랑방 갈래?
어.
<laughs> 좆됐다, 이제 저 새끼 이제 못 나온다.
<laughs>
이제 못 나온다. 저기 갇혔다 이제. 저봐, 저봐. <laughs> 수고요. 못 들어오죠 여기.
수고요.
뭐야, 나 타이밍 한번 하고 올까?
어, 한번 갔다 와.
기다려봐. 건즈 얘기 안 하고 있어.
오케이. <laughs> 말 안 하고 있어?
건즈 들어올까봐 후다닥 들어왔어.
알았어. 호다닥.
건즈 얘기 안 하고 있어.
그 들어오라는데 방송 채팅으로? 럭스랑 그냥 삐까 삐까 뜨는 것 같은데 괜찮아.
럭스가 스킨 비슷하지, 비슷하지.
걔도 나쁘진 않아.
킹인데?
형 근데 저기 혁준이 형이 돌아와 점점 하는데 이거 점점이면 가야 되는 점점 아니야?
잠깐만. 나 제라스 좀, 나 이거 좀 찍어야 돼.
피자 얘기하고 있대 지금. 피자 얘기하고 있대. 어?
아니 뭐야!
형 튕겨?
아, 자꾸 꺼지는데?
디코 오버레이크라는데? 아, 형 일단 디스코드 아예 꺼봐.
응.
형 그냥 이거 롤 그걸로 하자.
아, 그럴까?
어, 형 전 오지게 구우니까 이거 롤 그걸로 해야 돼.
야, 이 개새끼야.
<laughs> 에?
이런 개새끼가 지금, 어?
형 왜?
어디 있어? 어? 이 씨발 지금 이 방으로 들어와서 지금 이 개새끼가?
왜? 왜? 어?
너 그러면 안 돼, 새끼야, 임마.
아, 왜?
뭐야?
에?
형 옷 샀어?
무슨 옷 샀어요, 형님?
오프화이트 샀어?
오프화이트?
난리나?
와, 얼마짜리야, 얼마짜리요?
오버핏 20 정도 해.
20만원? 이야, 형님 크게 질렀네, 20이면은.
어, 어, 오버핏이라고 해서 샀는데 나한테 정 사이즈야.
야, 오버.
오버핏이 아니야. 돼지는 오버핏 입으면 안 돼. 나도 돼지라서 안 돼. 곰처럼 됨. 돼지보다 곰이나 하니까.
그치, 고민 났지, 형님.
그렇지. 곰은 귀엽잖아.
형님 그 옷 사는 거 이벤트잖아. 뭔 일 있으면 사는 거 아니야?
아, 그냥 옷이 너무 없어 샀어.
형님 그냥 반팔티 입으면 되잖아.
반팔티야, 그거도 임마.
뭐야?
어.
왔어 왔어. 미안하다. 이게 자꾸 튕겨가지고 디코 때문에 튕겼나봐.
알았어. 내가 지금 게임하고.
롤클라를 아예 껐다 켰어.
이 판도 조진 것 같다. 김성태 타스 좀 해야 될 것
어차피
네, 맞아요, 맞아요.
같다.
먹었지?
맞아요, 혁준이 형.
아니.
예.
어?
위로 올라갈게.
예. 형님 들어가세요.
너 뭐 디코도 키고 있냐?
간다.
어호홍.
나 6렙 좀 찍자. 뭐야? 뒤로 좀 나가 있어봐. <laughs>
형, 나 뒤에서 Q만 날릴게, 형.
나 6렙 좀 찍게.
막타는 나 줘야 돼.
뭐야? 뭐야, 막타 주면은 경험치 어차피 공유잖아.
형, 막타는 나 줘야 돼.
뭐야?
아니, 막타.
뭐야? 나 6렙 좀 찍자.
아니, 형, 막타는. 아니, 형, 막타는.
6렙 좀 찍자. 저리 가봐.
대포는, 형, 대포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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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포.
뭐야, 6렙 찍었어. 뭐야? <laughs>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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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잘했어 뭐야? 잘했어 뭐야? 좆됐다. 뭐야? 뭐야 여기? 뭐야?
아, 난리 났다.
어떡해? 아니야, 우리 위에가 다 터졌다니까. 우리
보혜야.
그러니까,
그냥 라인전 하다 끝났어. 그리고 리신 와가지고 리신 다
그분은
형, 잠깐만. 어디서
잡잖아.
언제 가셨니?
예찬이 목소리 들려, 형.
어디?
몰라. 나 어디서 막 예찬이 목소리 들려.
한청이야 한청. 이명이요 이명. 이명이요
이명이야?
보혜야.
킹비어.
예찬아. 거긴 잘 있니?
배틀그라운드는 안전해.
배틀그라운드가 안전하다고? 그런 말 하면 안 돼. 여기 배접이 있어, 배접이.
배틀그라운드 안전해.
예찬씨 요즘 에펙은 안 하신대?
에펙 망했어, 형.
맞아, 큐가 안 돌아가더라.
야소 진짜 좆됐다.
알았어, 예찬아. 들어가. 혁준이 형이랑 딱 그 피자 얘기는 했지?
뭐야, 어떻게 알았어? 피자 얘기하는 거.
야, 이렇게 등 보이는 순간 끝나는 건데 럼블한테.
안녕, 예찬아.
와, 걸렸어.
그래요.
잘 살아야 돼.
야, 방금 자결 시도했다.
그래요.
오른.
으악.
아, 알았는데. 아씨, 말고도 당했네.
야, 뭔 놈의 캐릭터가 저렇게 빠르냐? 어?
W 키면은 더 빨라져.
왜야? 듀오한 거 후회 안 하냐?
아, 혁준이 형 저 살짝 많이 후회하고 있어요, 형님.
됐다, 뭐야. 야!
응?
혁준이 형 스포하면 지금 비명 지를 거예요, 지금 맞아가지고.
<laughs> 씨발 진짜 못하겠다. 뭐야. 못하겠어 진짜.
저 실력 봐.
혁준이 형이 저저저 실력 보래요.
좀 심하지?
다시 보기나 보라 그래.
좀 심하대요.
아니 야, 뭐 언제 사셨어요?
또 자기는 옛날에 다이아였다고 어깨뽕 올라가가지고 지금은
어깨뽕 올라갈 때요, 지금.
오른이 해줘야 돼?
골드 새끼면서
아, 혁준이 형 좀
양심 없는 거야.
아 진짜 이 새끼들.
브론즈 3에 골드 스킨 좀 심하지 않나요, 혁준이 형님?
오른님만 했는데 내가 궁금한 거 다 얘기해주네.
나는 당당해. 근데 자기는 자기가 지금 골드 3인 걸 인정해. 나는 브론즈는 인정해.
방금 진짜 에반데.
저 사람은 인정을 못해서 너랑 듀오해서 올리고 싶은 거잖아. 역전 가능성이 있어?
역전 가능성이요, 지금? 이게 애들이 프로가 아니니까 내절하면 되지 않을까?
아 제발.
그럴 수 있겠다.
지금 성태형이 내절했어요, 지금. 소리 질렀어.
그래?
어.
터져버렸네. 야, 제라스는 왜 이리 몸빵이 약해 보이냐? 맞을 때마다, 만날 때마다 좀 약해 보여, 쟤는.
살살 녹죠, 그냥. 예.
그러니까 종이 종아리야? 역시
뭐야?
예.
너랑 나랑은 솔직히 잘못 없어. 진짜. 이거는 위에서 상체에서 이미 다 터지고 내려왔어.
아니야, 형, 나한테는 죄가 좀 있는 것 같아. 이거 딜량 보고 생각하자.
아니야, 너도 죄 없어.
어.
또 자기 잘못은 없어. 내 스코어를 봐.
아니 저 새끼 싫어요 씨.
형, 괜찮아? 형, 자, 뒤로, 뒤로, 뒤로.
가 맨날 있어. 어? 어? 어 지랄? 어? 아.
BJS 터졌네.
GG.
뭐야 진짜 이거는 너 잘못 없어.
나 잘못 없어? 알았어.
네, 아니 애초에 bottom을 다 위에 다 터지고 bottom을 깨러 그냥 셋이서 그냥 밀러왔잖아.
그래, 잘못 없어. 우리 성태는 잘못 없어.
bottom이 그냥 존나 꼬매였어.
성태를 이렇게 만든 세상 잘못이야.
뭐야?
어?
나 씨발 골드 4 먹었다. 진짜 좆됐다 뭐야.
괜찮아, 형. 형 실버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.
그렇지, 요즘 은값 비싸졌더라. 명품 실버 되면 되잖아. 명품 실버 해.
형 이참에 올라운드로 갈아타자. 어, 성태형 목소리 끊겼네? 와.
위로 올라와, 보해야.
아니, 성태형이랑 애기 좀만 하고 갈라고요.
그래.
예.
잘 가.
네, 우리 들어갔어요.
뭐야 왜?
형, 나 이제 갈게. 힘내. 형 올라갈 수 있을 거야, 알겠지?
아니 왜 전화했어? 더 하려고 전화한 거 아니었어?
아니야, 형 응원하려고. 형 올라갈 수 있을 거야. 할 수 있어. 김성태 화이팅!